선생님 자리예요.
아, 내려야 되죠?
아이, 저 차 저까지 타고 가야 된다.
아, 네네, 아니요. 아, 저 안성맞춤이네요.
문 닫아드릴게요.
딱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계신 거 맞죠? <laughs> 아, 문.
여기 살아있어요. 해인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봐봐, 엉망.
왕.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아니야? 들어도 돼?
우리 들어가도 되지.
이제 우린 들어가도 되지?
이거 맞나?
어.
그야, 그야 이거 맞지? 별빛 농장의 캠핑장 맞나?
맞아, 맞아, 맞아.
꽃을 좋은 것 같아.
여기 진짜 꼭대기인가 봐, 맞지?
여기까지가 다 그거야?
응, 다 캠핑장인가 봐.
동인아 와봐.
어, 보여줘.
자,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눈을 비켜봐. <laughs> 드디어 저의 할 일을 찾았습니다.
어, 빠른데, 빠른데. <laughs> Speed up.
Yes! 내가 세운 지붕이다.
인정, 인정. 어.
따라라란.
아니, 잠시만요.
요즘은 따란 따란따니 아니래. 알지? 하나, 둘, 셋, 두둥.
두둥.
집에서 해온 거야?
이 손이 근질거려서 못, 이제까지 못 기다리겠어.
이건 뭔 알이야?
양말이야! 어, 어, 클로버 양말이다.
양말이네?
귀여워.
와줘서 고마워. 라이터 좀 켜줘. 어, 뭐야?
불쇼, 불쇼.
진짜 대박이다.
어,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사람이야. 머리를 써야.
근데
<laughs> 너무 호기롭게 저 두 개만 생겼네.
이게 뭐냐고.
뿌듯하게.
걱정 안 돼,
왜 자꾸 눈물이 나? 다, 다, 다 찍어야지, 당연히. 거기서 주신 겁니다.
물이 생긴다.
그래, 그렇겠다. 야.
어, 어, 그러니까.
파랑 단물 나올걸?
아, 대구 애들이 내 생일날 뭐 사줄려나.
뭔 소리야?
대구 애들? 누구?
다정이 친구.
나? 야, 우리, 우리 정도면 이젠 친구지, 진짜.
그래도, 그러니까 친구니까 친구한테 생일 선물
완전.
아, 야,
받아보려고.
야, 뭐 원하는데, 종인아.
그런 거 바라지 마, 종인아.
아직 원하는 게 없다. 그 다정이한테도 아직 말 뭐 했다.
<laughs>
원하는 게 없어서. 자, 여러분들.
자, 한 잔 먹고,
아, 어, 일단 한 잔 먹고.
아니지. 일단
에, 한 잔, 한 잔, 아, 안주래.
아,
아, 한 잔만, 안주래. 아, 한 잔이랑, 한 잔이랑 안주가.
세팅해라. 세팅해라. 응. 세팅해.
지금, 야, 씨, 너무 맛있겠다.
일단 세팅해.
미쳤다.
근데 이거 파, 이거 이거 만약 더 먹고 싶으면 저 팔더만.
응.
어, 어.
오천 원인가? 하나에 그러던데.
하나에 오천 원? 진짜 비싸게 팔긴 하네.
근데 원래 이거 마트에서도 하나 비싸잖아.
맞아. 파프리카 원래 비싸. 하나, 둘, 셋.
짠.
짠! 짠!
아우.
음.
밥 저녁 그거 메뉴 선택 잘한 것 같아. 이거 먹다가 부대찌개 넘어가잖아? 꿀인 것 같아. 거기에 라면 사리 하면 거의 라면 겸 그다. 딱 닦으면 돼. 아우.
이렇게 해야 되나? 나도 껴줄게. 아, 선생님! 짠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아이, 진짜 매너 없다.
음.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아, 열어주세요!
빠방.
투하, 투하.
두둥.
하나, 둘, 셋. 짠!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어, 좀 좋다. 꽉 찼다. 끓는다, 끓는다.
없나?
자자자. <laughs> 막잔입니다. 한잔합시다. 어, 목소리 다 쉬었어요.
짠. <laughs> 소리가 너무.
아, 너무, 아, 너무 우렁찼죠?
아니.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아, 다시.
여러분, 에이에스.
했는데 디시 다 있는 거야.
카드 결제 부탁드린다는데?
어, 카드 있어, 나.
아니, 그 매표소에서 사.
저 손수건도 찍어주세요. 배움이 손수건 샀거든요. 가야산. Made.
차이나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아니에요. 가야산입니다.
아, 이거 나오다.
와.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칼국수에 넣어 먹던데. 아니, 저기 수제비 나와.
아, 오빠 안녕하세요. 힘줘, 힘줘.
왜 애준지 물어봐도 돼? 왜 갑자기 애주야?
우리 아파트가 에듀포레거든. 민 에듀 사면 포레.
탄식.
절레 절레. 코알라야? 곰이야?
강아지래. 어, 여기 텐트 다 생겼네. 어제 없었는데, 맞지?
어, 어머, 와.
이거 내 거가.
짠! 짠, 짠, 짠!
잘했어 너줘.
하면 뭐다 뭐다 이미
그래 이거지.
넌 나를 원해.
원해.
알지 이거? 나를 맞아.
몰라.
아니야 머리야 이거야.
그래.
수야.
때리려고.
진아. 진아 먹은 척 먹은 척 먹은 척. 먹은 척 아니 아니 아니. 수야 수야 먹은 척 먹은 척 하라고. 먹은 척 해. 냠냠냠.
조심해, 뜨거워.
너무 맛있겠다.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영상이 좀 이지. 토마토 다 담기겠네.
잘 못 자른 수지의 잘못입니다. 자, 이걸 뜯으면 진짜 끝에 있나 봐요.
무슨
제가 진짜 끝에 있습니다.
응. 응.
자, 이 정도야? 뭐 손으로 쭉쭉 찢어서 가지고. 자, 우리 정, <laughs>
피자를 누가 저렇게 먹어?
뭐야?
정인이랑 정인이 다정이 <laughs> 다정이가 가져온 꿀을 찍어가지고. 자,
리얼 맛있어. 대박이야. 어때? 개맛있지? 뭐야? 달려라 그냥.
Good night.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
아, 이것더라. Good morning, baby.
저릴 것 같아, 제발.
이바이보.
뒤졌다.
뒤졌다래.
안 내면 설거지 가위가위보!
잘 가라 친구들.
우리가 어제 이렇게 코피를 많이 썼어?
응. 잘 가라.
이렇게 코피를 많이 썼.
대하는
어머. Yes, very good.
어.
아, 양파, 네, 이거는 만두국 만.
만두 양파?
아, 근데 국물이 너무 허여하거든.
진짜 맛있겠다. 이거 저, 다. 와, 좋다.
캠핑 끝. 안녕.